안녕하세요. 쪽집게보살입니다. 오늘은 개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개띠들이 보면은 굉장히 충성스럽고 용맹하고 또 이 음력으로 다 지금은 칠월이지만 음력 팔월 달에 약간의 갈등이 오지만 그래도 어, 통솔력 있고 넓은 아량을 가진 개가 음력 팔월 달을 그렇게 힘들지 않을 것이다. 무슨 문제가 있었던 사람들, 그분들이 힘들지 새로운 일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것이다. 음, 나대지만 않으면, 까불거리지만 않으면, 입만 실수하지 않으면 그렇게 힘든 일은 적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개띠들이요, 어, 씩씩하기도 하지만 한번 마음 먹으면 물고 늘어지는 그런 근성이 있어서 개띠의 사월생들이 그 근성이 아주 음력 사월 아주 강해서 한 번 물면 절대 안 놓는 그런 근성이 있어서 부동산에 매진을 하신다면 내가 너를 꼭 이거를 물먹이겠다, 꼭 너한테 성공시키겠다 마음을 먹고 작정을 하면 꼭 성공시키는 확률이 높더라. 음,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봅니다. 개띠의 구월생들이 예술적인 기질도 강하고 손재주도 좋고 한나발하고 어, 스피커도 좋아서 어디 가서 어, 미운 소리는 안 받고 친구들하고도 잘 지내고 모임도 많고 사람을 통솔하는 그런 능력이 들어있더라. 오늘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개띠들이요, 선한 사람이 많고 어, 후에 많이 베푸시는 분들이 계시고 또 이렇게 직장에서도 음, 책임자로 있으면서 일을 잘 해내서 인정받으시는 분들이 어, 계시고 또 이런 그 특근이나 야간을 해서 음, 야근을 해서 또 거기에서 재미있게 쏠쏠하게 재미를 보시는 분들이 있고 또 한 가지 일에 매진하지 않고 두 가지, 세 가지를 몸은 하나인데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날뛰어서 목적을 달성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 쪽집게 보살이 점을 워낙 많이 보다 보니 그렇더라 하고 통계학적으로 그렇더라 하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개띠 뱀하고는 원진이요. 예. 채정이가 뱀이야. 근데 걔가 참 마음에 들어. 왜 마음에 들어? 왈왈왈왈. 하고 싶은 말만 딱 하고 쓰잘데없는 말을 잘 안 하는 게 개띠의 성향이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작년에 그 모아놓은 돈으로 유지를 하셨고 올 하반기에는 무난합니다. 인맥관리, 비즈니스 관리 잘 유지하셔. 어, 건강도 잘 체크를 하시고 에너지 발산 되는 걸 어, 그 시키는 거를 잘 하반기에 유지하시면 또 새롭게 시작하시면 어, 내년이 괜찮다. 그래서 하반기 준비 잘 해보자. 내년을 맞이할 운세 어, 잘 준비해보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하반기에 잘 이어가고 하반기를 잘 타 보면은 내가 어느 순간 유람선을 타고 쪽배에서 유람선으로 올라가는 신분 상승이 돼 있을 거다. 오늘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전화 좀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개띠에 대해서 이렇게 오늘 신나게 말씀을 드리는데, 신이 난다는 건 신에서 이렇게 어, 팡팡팡 튀어오르듯이 점사가 나온다는 건 앞으로 어, 어, 내년에 괜찮다, 안정권에 들어갈 수 있다. 모든 사람이 다 그렇지 않겠죠. 개중에 투명하게 살고 준비를 철저하게 하신 분들이 여기에 속할 것이다. 가만히 있어도 감나무에서 감이 똑 떨어져서 홍수 하나는 입에 떨어질 것이다. 저는 이런 점사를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어느 정도 삼박자가 맞아 떨어져야 흥할 수 있고 홍시도 내 입에 들어오는 격이니 좋은 기운 많이 받아서 또 다지고 준비해서 노력해서 임인년 새롭게 어, 시작하는 어, 발복하는 어, 그런 운명을 받아보자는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직장에는 이렇게 업무상 또 이렇게 인정받는 그런 기운이 하반기에 들어있고요. 또 택배나 운송업 또 업무가 늘어납니다. 또 한의원이나 서비스업 하반기에 어, 잘 다져놓으면 내년엔 춤출 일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택배나 운송업 뭐 이렇게 막 바쁘게 움직이시는 분들, 어, 서비스업에 계신 분들은 직원에서 자리 이동해서 사업자로 갈 수 있다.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점사가 나오니까요.
옛 어르신들이 어, 하시는 말씀이 참 구구절절이 잘 맞아떨어지는 것 같고요. 이 개띠 여러분들은 건강관리를 잘 해야 음, 직장에서도 주방에서도 집에서도 이렇게 흥할 수 있고 유지가 잘 될 수 있다. 저는 그래서 첫 번째 넘버원이 건강을 잘 챙겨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건강을 잘 체크해보자. 아무 일 없더라도 잘 체크해보자. 임인년에 어, 가슴이 타들어가는 형국이 될 수 있으니 미리 한번 어, 점검을 해서 임인년을 맞이하면 더 좋을 것이다. 쪽집게 보살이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옛 어르신들이 하시는 말씀이 어, 환자가 음식을 하면 맛이 없더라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요즘 우리도 그렇잖아요. 스트레스를 받아도 음식을 이렇게 막 하면 짜고 너무 맵고 너무 시고 그렇습니다. 너무 달고. 응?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고 음식을 막 하면은 식구들이 음식이 왜 이래 이런 소리가 나오잖아요. 주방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음, 그래서 어, 몸이 아픈지 안 아픈지 미리 점검을 해서 어, 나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 스트레스가 없어야 되고요. 또 환자의 기운을 가지고 음식을 하면 음식이 맛이 없다 하니 꼭 명심하시고 몸관리 체크 잘 하시라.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개중에도 무술생 개띠 육십넷인가요? 음, 무술생 개띠가 여기에 크게 해당이 될 것이다. 그래서 무술생 개띠는 꼭 병원에 가서 어, 어, 진찰을 좀 받으셔서 어, 좀 확인을 해보셔라. 위암, 대장암, 또 여성분들은 또 여기 여기 아셨죠? 이렇게 확인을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올 하반기에 건강해야 내년에 좋은 기운도 받는 거고, 하반기에 잘 다져놔야 내년에 흥할 수 있고 춤도 추고요. 나비춤을 또 추고 나비걸음을 걸을 수 있는 거죠. 안 되는 걸 갖다가 억지로 찢어 발기면은 될 일도 없고 머리만 아프고 힘들죠. 지금 현재 신용으로 문제가 있는 분들, 음, 잘, 어, 내년을 대비해서 신용 관리 잘 하시고, 또 문서가 엉키신 분들 잘 풀어서 내년을 잘 다져놓으면, 어, 그 엉킴이 풀려서 해결점이 나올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요. 금전이 얽히신 분들, 어, 물론 이제, 어, 상황에 따라서 틀리겠지만 얽히고 설킨 것도 올해 잘, 어, 금전을 그 답을 문제를 해결을 열어놔야 내년에 어떤 그 답이 나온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투자를 해도 내년에, 올해 하반기에 투자보다는 내년에 투자하는 게 맞고요. 올 하반기 알아보고 내년에 사인하는 게 맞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작은 거는 상관이 없지만 내 현재 처한 상황에 조금 크다 싶은 건 내년을 기약해봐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안정적인 투자를 하시는 게 맞고 안정 수입이 보장을 받도록 새 기운을 받아보자. 어, 금전 얽힌 문서, 신용상의 문제 있는 거, 가정에 문제 있는 거 잘 풀어놓고 다져놔야 임인년 새 기운 받아서 상승 곡선을 탈 수가 있다. 이렇게 쪽집게 보살이 오늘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철저하게 준비를 잘 해봅시다. 음, 내년 임인년에 어, 주거지로 재테크할 운도 들어와 있고요. 내년에 문서 잡고 호랑이와 함께 개가 덩실덩실 춤출 일이 있다 하고 말뚝을 쾅쾅쾅 받겠습니다.